우리가 모터를 제작하고 우리가 중국으로부터 자석을 수입하거나 국내에서 나온 자석을 가지고 모터를 제작해서 이 모터를 미국에 납품하다 보니까 미국은 위협이 좀 덜한 거죠.
네.
우리가 더 위험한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이 dirty business 있잖아요. dirty business는 중국이 좀 더 오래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중국을 이용하는 부분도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박종훈의 경제한방, 이 국제전략자원연구원 김동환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희토류 자석의 대체재 연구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아, 그 대체재가 있는 겁니까? 가능한 겁니까? 어떻습니까?
아직은 모호하고요. 아직은 모호한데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 뭐 테슬라나 뭐 BMW에서 희토류 없는 자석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그때 우리나라 페라이트 자석이라고 있거든요. 일반 자석입니다. 페라이트 자석. 그냥 냉장고에 붙이는 그런 자석 있잖아요.
네네.
페라이트 관련 그 주가가 요동을 쳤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페라이트 자석하고 테슬라나 BMW에서 말하는 자석하고 1도 관련이 없습니다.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오.
약해서 사용할 수가 없고요.
네.
테슬라나 BMW에서 말하는 자석은 뭐냐면 페라이트이긴 한데 거기다가 희토류를 좀 섞거나 아니면 모터 설계를 새로 해서 기존과 다른 모터로서 좀 자력을 높이거나 이런 방식이 될 거로 예상하는 거지 이건 불확실합니다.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고요. 쉽지는 않습니다. 희토류 자석이라는 게 예를 들면 우리가 잘 깨지지도 않아야 되고 녹슬지도 않아야 되고 자력이 줄면 안 되고 특히 아까 고온 말씀드렸잖아요. 고온에서도 버텨야 되지만 저온 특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하 40도에도 자력이 유지가 돼야 돼요. 우리가 전기차를 몰아도 여름에만 모는 게 아니라 겨울에도 몰고 뭐 알래스카에도 몰고 북유럽에도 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하 40도에서도 계속 자력이 유지해야 되는 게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걸 희토류 자석이 다 하고 있는데 이걸 대체하는 게 굉장히 저는 어렵다고 보고 저도 뭐 테슬라나 희토류 안 쓴다고 해서 지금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발전할지.
그럼 이 시점에서 희토류 자석이 없으면 전기차 생산 자체, 라인 자체가 멈추는 정도로 희토류 자석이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전기차 생산하는 업체들을 그 부품 공급하는 곳에서는 잠을 못 자고 있는 거죠. 희토류 자석 때문에 가격 등락도 문제지만 언제 공급이 어떻게 될지 항상 리스크가 있었거든요.
오.
그러니까 미중 갈등 속에서 파편은 저희가 맞으니까요.
네.
저희가 제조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예를 들면 미국에서는 전기차를 많이 생산 안 해가지고 대부분 우리 부품을 갖다 쓴단 말이죠.
네.
우리가 모터를 제작하고 우리가 중국으로부터 자석을 수입하거나 국내에서 나온 자석을 가지고 모터를 제작해서 이 모터를 미국에 납품하다 보니까 미국은 위협이 좀 덜한 거죠.
네.
우리가 더 위험한 거죠. 우리가 직접적으로 희토류 자석을 수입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위협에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산업이.
폐 배터리의 경우는 리튬을 재활용하려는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던데, 혹시 희토류도 이렇게 재활용 같은 게 가능한가요?
이제 EU에서 가장 지금 푸시하고 밀고 있는 게 리사이클링인데 이게 참 모으는 게 쉽지가 않아요. 다른 배터리와 다르게 이 모터가 있는데 모터를 또 잘라야 되고 굉장히 아예 시스템이 구축이 안 돼가지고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반드시 가야 될 길이고요. 리사이클링은 반드시 가야 될 길입니다. 근데 너무 미비하고 국내에서도 배터리는 한다고 하는데 배터리만큼 중요한 게 희토류 자석인데 거기에 대한 정부의 관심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희토류도 리사이클링 해야 됩니다. 모아야 되고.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전국 거점을 만들어서 지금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시스템도 갖췄고요.
그렇죠. 네.
희토류는 왜 안 하냐고요.
네.
그렇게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그 무지함이 좀 안타깝다는 걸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 그렇죠. 희토류라는 게 물론 이제 뭐 우리 지구상에 많다고 해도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인류가 캐기 쉬운 거, 단가가 낮게 캐기 쉬운 그런 희토류와 야 저기 뭐 <laughs> 지구 깊숙이 있다든가 뭐 정말 물도 없는 오지에 있다든가 그래서 캐기 힘든 희토류도 있을 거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적으로 캘 수 있는 희토류 요거 고갈이 될 가능성이 있는 점지가 또 궁금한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참 확답드리기 어려운 게, 예를 들면 우리가 광산의 수명이라는 게 있거든요. 광산 수명별로 우리가 계산을 하면 어느 정도 정확할 텐데, 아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저 깊숙이 있는 곳은 아직 캐지도 않은 곳도 많다 보니까 정확하게 이게 고갈이 언제 될지는 어렵고, 중국 내부 기준으로 보면 경희토류는 한 150년, 그리고 중희토류는 뭐 60년, 70년 정도 되면 고갈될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어떤 특정 국가에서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자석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 좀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자, 그러면 이제 8월부터 중국이 한 조치부터 한번 따져봤으면 좋겠는데, 갈륨과 게르마늄 허가 없이 추출 못한다.
예. 예.
왜 갈륨과 게르마늄부터 시작을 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그 겐 반도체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피해가 없습니다. 우리는 아직 겐 반도체를 만들지 않으니까 이 차세대 반도체인데, 그걸 이제 미국, 그 다음에 뭐 독일, 일본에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대응으로 그렇게 뭐 카드를 보였던 것 같은데 먹힌 것 같습니다. 중국의 희토류부터 시작해서 이런 자원 카드가 굉장히 효력을 발휘하는데, 물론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 자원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환경 비용, 그다음에 가격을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서 그런 것이고, 미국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더티 비즈니스는 중국이 좀 더 오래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중국을 이용하는 부분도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 얘기 좀 해볼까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아니 그 핵심 광물이나 뭐 희토류나 다 중국이 쥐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좀 자원시대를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예. 우리나라가 그 핵심 광물에 대해서는 반드시 독자적인 공급망을 이제 구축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되고, 그 미래 지금 탈탄소 시대니까요. 호주가 세계적인 자원 부국입니다. 그래서 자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원부라는 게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자원부 장관이 있는데 매들린 킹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 이야기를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희토류와 중요 광물에 대한 서방 국가들의 중국 의존도가 종식될 거라고는 보지 마라. 실현성이 없다. 정확하게는 뭐 파이프 드림이라고 했는데, 이 파이프 드림이 뭐냐면 망상이라는 거죠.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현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독자적인 공급망을 구축하되 중국으로 탈출해야 되니까 동시에 중국의 저렴한 자원을 좀 더 장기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우리가 마련해야 됩니다. 다른 건 다 디커플링 해도 자원에는 이용을 해야 되니까 정부에서도 그걸 또 좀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자원은 계속해서 이용하는 디커플링 한다 하더라도 그 라인을 계속해서 두는 게 현재로서는 어쨌든 현실적인 대안인 거군요.
예. 예, 자원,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우리나라가 가진 어떤 장점이라든가 이런 걸 좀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우리나라는 근데 혹시 이렇게 희귀 광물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희토류 <laughs> 자꾸 문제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혹시 없을까요? 또 혹시?
있습니다. 우리가 초격차 기술, 이 그나마 현실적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면 희토류 자석에서 저희가 아까 중희토류 66번 있잖아요.
네.
그걸 넣지 않는, 디스프로움을 넣지 않는 자석을 개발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 정도만 해도 기술적으로 중국의 자원 공급망에서 반은 탈출한 겁니다.
네.
네, 그런 기술적으로 우리가 방향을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자기학회라든지 대한금속재료학회 제가 회원이기도 하니까 가보면 최신 기술들 중에 희토류에 아까 66번을 넣지 않은 자석이 거의 성과를 낸 곳이 있어요. 산업부에서 그런 쪽으로 지원을 하지 않는지, 물론 뭐 몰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석 관련해서 엉뚱한데 자꾸 미래가 안 보이는 쪽으로 투자를 하더라고요. 전 정부도 마찬가지, 지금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자석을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는 과제를 하는 기업이 전 세계 유일하게 있습니다. 그 기업을 좀 지원했으면 좋겠고, 그게 곧바로 우리 차세대 먹거리인 전기차 산업을 지키는 길입니다.
오. 네.
예, 그 자석 과제하는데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이 중국이 진짜 핵심 자원들에 대해서 공급망을 조여오는데 어떻게든 우리나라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자원 무기화 현상에 대해서 정말 지금부터 심도 있게 좀 준비를 해서 좀 대처를 잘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김동환 원장님하고 정말 소중한 얘기 많이 나눴고요. 박종훈의 경제한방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